안녕하세요. 안녕. 이야기별입니다. 오늘은 빨간코 서리왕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아이들은 정말 모든 아이들이 다, 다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듣고 또 듣고 또 들려주세요, 또 들려주세요. 한참 있다가 또 들려주세요 했었던 그 이야기입니다. 러시아의 옛날 이야기입니다. 옛날 옛날에 어느 나이 많은 호라비가 딸을 데리고 살고 있었어요. 호라비는 재혼을 했죠. 딸이 하나 딸린 과부가 이 호라비에게 시집을 왔어요. 과부는, 그 계모가 된 과부는 점점 의붓딸을 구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의붓딸은 정말 너무나도 훌륭하고 아름답고 하는 일마다 다 잘하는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그 계모의 눈에는 뭐 하나 제대로 된 것이 없어 보였죠. 예쁘지도 않았고요. 의붓딸은 해가 뜨기 전부터 어둑어둑한 한밤중까지 정말로 쉴 새 없이 일만 해, 해야 했습니다. 아, 의붓딸을 날마다 못살게 굴던 계모는 어떻게 하면 저 아이를 집에서 내쫓아버릴까? 그 궁리만 했어요. 어느 날 남편에게 얘기를 했죠. 아이고, 쟤를 좀 내쫓아요. 어디든 좋으니 저의 꼴도 안 보이고 목소리도 들리지 않는 것으로 내쫓으란 말이에요. 당신 친척들로 보내지 마요. 꽁꽁, 서리가 꽁꽁 얼어붙은 들판으로 데리고 가세요. 호라비는 아무리 아내를 설득하려고 해보았지만 계모는 그러면 그럴수록 더욱 사납게 소리쳤죠. 할 수 없이 노인은 두꺼운 외투를 걸쳐 입고 장작을 썰매에 싣고 그 위에 딸을 앉혔습니다. 노인은 사나운 아내의 눈치를 보느라 썰매에 담요도 덮지 못한 채 딸을 데리고 숲으로 갔죠. 숲속 깊은 곳에 도착한 노인은 전나무 밑에 딸을 내려놓은 다음 성호를 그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작별의 입맞춤을 하고 딸의 죽음을 보고 싶지 않아 급하게 집으로 되돌아왔죠.
홀로 남겨진 딸은 전나무 아래에 쪼그리고 앉아 흐느껴 울었습니다. 그런데 나무 뒤에서 갑자기 소름 끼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추위의 왕인 서리가 나무마다 옮겨다니며 쩍쩍 갈라지는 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소녀가 앉아있는 전나무에 다다른 서리왕이 서늘한 목소리로 말을 걸었죠. 안녕, 소녀야. 내가 누구인지 알겠니? 나는 빨간 코의 서리왕이란다. 소녀는 굉장히 떨렸지만 그래도 상냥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 안녕하세요, 서리왕님. 하느님이 제 영혼을 구원하시려고 당신을 보냈군요. 서리왕은 소녀를 얼려 죽이려고 했는데 소녀의 저렇게 상냥한 말을 들으니까 마음이 바뀌었죠. 그래서 서리왕은 소녀에게 털 외투를 던져주었습니다. 소녀는 털 외투를 입으니 아까보다 몸이 따뜻해져서 이제는 좀 참을만해졌어요. 잠시 후 이 나무 저 나무를 옮겨 다니던 서리왕이 다시 또 소녀에게 다가왔어요. 안녕, 소녀야. 나는 빨간 코의 서리왕이란다. 아, 어서 오세요, 서리왕님. 하느님이 제 영혼을 데려가시려고 당신을 보냈군요. 이 말을 들은 서리왕은 아까보다 훨씬 목소리가 더 누그러졌어. 난 네 영혼이 필요하지 않은걸? 네게 줄 선물을 가져왔지. 서리왕이 준 상자 속에는 침대보와 근사한 옷을 비롯하여 결혼하는 데 필요한 온갖 물건들이 가득 차 있었어요. 소녀는 털 외투를 걸치고 상자 위에 앉아 매우 기뻐했죠. 서리왕은 다시 이 나무 저 나무로 옮겨 다니다가 아름다운 소녀에게 다가왔습니다. 소녀는 이번에도 상냥한 말로 환영해 주었죠. 그러자 서리왕은 와, 금과 은으로 수놓인 옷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그 옷을 입은 소녀가 얼마나 아름다웠던지 소녀는 상자 위에 앉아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한편 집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었을까요? 그 이부딸이 이제 추위에 얼어 죽었겠지? 생각한 계모는 의붓딸이 장례식에 쓸 빵을 굽다가 남편에게 말했어요. 영감, 어서 숲으로 가서 당신 딸을 찾아와요. 시신이라도 묻어줘야지. 노인은 썰매를 끌고 숲으로 떠났어요. 그런데 식탁 밑에 앉아있던 개가 갑자기 짖어대는 거야. 콩콩! 할아버지의 딸은 화려한 옷을 입고 돌아오지만 아줌마의 딸에게는 신랑감이 하나도 없네. 계모는 화가 나서 소리쳤지. 뭐라고? 닥치거라 이 쓸모없는 놈아. 자, 이 빵을 줄 테니까 이렇게 짖어봐. 아줌마의 딸에게는 신랑감이 몰려들지만 할아버지의 딸은 뼈가 되어 돌아오네. 이렇게! 빵을 받아먹은 개가 다시 짖었지. 콩콩! 할아버지의 딸은 화려한 옷을 입고 집으로 돌아오지만 아줌마의 딸에게는 신랑감이 하나도 없네. 계모는 빵을 주며 달래도 보고 때리고 협박도 해봤지만 개는 같은 말만 계속 되풀이하는 거야. 콩콩! 할아버지의 딸은 화려한 옷을 입고 집으로 돌아오지만 아줌마의 딸에게는 신랑감이 하나도 없네. 그때 갑자기 문이 활짝 열리더니 선물이 가득 든 상자를 들고 노인이 들어섰어. 그 뒤를 따라 금빛, 은빛으로 번쩍이는 비단옷을 입은 의붓딸이 귀부인처럼 아름다운 모습으로 들어왔지. 지금쯤 의붓딸이 꽁꽁 얼어 시체가 되었으리라 생각한 계모는 깜짝 놀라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 잠시 후 정신을 차린 계모는 남편에게 말했지. 영감, 어서 썰매에 말을 메고 내 딸을 제 버린 곳에다 데려다 주고 와요. 노인이 썰매에 말을 매자 계모는 자기 딸에게 두터운 털외투를 입혀서 썰매에 앉혔어. 그리고 어서 숲으로 가라고 노인을 재촉했지. 이윽고 숲속 깊은 곳에 다다른 노인은 전나무 옆에 딸을 내려놓고 홀로 돌아왔어. 그러자 서리왕이 계모의 딸 앞에 나타나 험상궂은 목소리로 말했지. 안녕 소녀야. 나는 빨간 코의 서리왕이란다. 그러니까 계모의 딸이 세된 목소리로 소리쳤어. 저리 가! 날 내버려둬! 너 없이도 추워 죽겠단 말이야. 화가 난 서리왕은 소녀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 말했지. 귀여운 소녀야, 이젠 따뜻하지? 악마에게나 가버려. 온몸이 얼어붙은 게 안 보이냐? 서리왕은 소녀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가 꽁꽁 얼어붙게 만들었어요.
한편 아침이 되자 계모는 노인을 재촉하기 시작하는 거야. 영감, 어서 썰매에 말을 메고 내 딸을 데려와요. 썰매가 뒤집히면 보물상자를 잃어버릴 테니 뒤집히지 않도록 조심해요. 그러자 식탁 밑에 앉아있던 개가 짖어대네. 어떻게 짖어댔을까요? 알려드릴까요? 컹컹! 할아버지의 딸은 멋진 신랑감이 데려가지만 아줌마의 딸은 뼈만 남아 집으로 돌아오네. 화가 난 계모는 몽둥이를 휘두르며 소리쳤지. 뭐라고? 이 쓸모없는 놈 그 입 닥치지 못해! 바로 그때 노인이 돌아오는 소리가 들렸어. 계모는 딸을 맞으러 달려나갔지. 그런데 노인의 썰매에 실려온 건 꽁꽁 얼어붙은 딸의 시신이었어. 계모는 큰 소리로 울며 후회했지만 되돌리기엔 이미 늦었답니다. 끝. 이 이야기 어때요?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재미있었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고 신기한 그리고 우습고 감동 있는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